됩니다, 선생님. 우리 79 양자 순자 식자 선생님이십니다. 지금 79에 평행봉 올라가서 이렇게 스윙한다는 자체만으로도 와, 정말 대단하십니다. 그리고 파워풀한 거 한번 보세요. 와, 20대 청년 못지 않으신 것 같아요. 스윙이 와, 이 스윙 하려면 코어 근육이 없으면 절대 할 수가 없는데, 와, 우리 선생님 정말 대단하시다. 와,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, 선생님. 아, 예, 오케이. 올해 연세 79 양순식 선생님이십니다. 와, 평행봉에 이렇게 올라가서 스윙한다는 게 보기는 쉬워 보이도 막상 해보면 정말 안 되는데, 와, 정말 대단하시에요. 파워풀하세요, 정말. 와, 제가 감탄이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네. 선생님 감사합니다.